견성만으로는 생사해탈 어려우니 염불로 보림하라. 정토종 제8조 연지대사. 염불행은 하근기가 아닌 상근기가 닦는 원돈법문. 요즘 사람들이 염불하려 들지 않는 것은 단지 서방정토를 얕잡아 보기 때문입니다. 서방정토에 왕생하는 것은 바로 가장 큰 공덕과 복덕과 지혜를 두루 갖춘 위대한 성현만이 가능한 일이며 사바세계를 정토로 바꾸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대자대비로 이 염불법문을 가르쳐 주셨으니 그 공덕은 천지보다 훨씬 크고 그 은혜는 부모님보다 더 막중하여 이 몸을 다 박살내고 뼈를 죄다 빻아도 보답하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염불 수행을 하근기나 하는 수행이라고 여기는 것은 400여 년 전 연지 대사가 염불법을 펼치던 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다. 하지만 앞에서 연지 대사께서도 설했듯이 염불행은 하근기는커녕 지혜와 공덕을 겸비한 상근기만이 믿고 받아 지녀 닦을 수 있는 가장 원만하고도 단박에 성취할 수 있는 원돈 법문인 것이다. 대사는 아미타경을 풀이한 미타경소초에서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것은 수많은 공덕을 한꺼번에 다 갖추는 것이고 아미타불 명호만 부른다면 이는 온갖 수행법을 빠짐없이 갖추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대사께서는 염불수행법이 계정의 사막을 두루 포함하고 육바라밀을 빠짐없이 갖춘 법문이라고까지 하였다. 불자들에게는 죽창수필의 저자인 운서주갱 스님으로 더욱 유명한 정토종 제8대 조사인 연지 대사의 삶을 따라가 보면 염불법이 왜 가장 원만하고 단박에 성취할 수 있는 원돈 법문인지를 자각하게 될 것이다.